만들어낸 거죠.
아, 그러니까요.
그렇네요. 예.
오른쪽 시원하게 넘어갑니다. 돌아온 호잉이 드디어 드디어 후련한 홈런포를 만들어냅니다. 케이티의 선취득점.
자, 타선을 많이 오가면서 본인의 이 배팅 포인트를 찾아서였을까요? 그러니까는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모습 나옵니다.
예, 본인의 복귀 후에 첫 홈런, 케이비오 리그에서 때려냈던 쉰세 번째 홈런을 이곳 수원 케이티위즈 파크에서 쏘아올렸습니다. 높게 쏘아올린 타구는 높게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. 제라드 호잉의 두 번째 시즌 이 호 홈런. 한 걸음 따라오는 삼성을 다시 한 걸음 밀어내면서 팔 대 삼을 만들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와, 지금 엄청난 크기였습니다.
자, 지금 변화구를 완벽하게 받아서
예.
때립니다. 힘이 실린 타구가 더욱더 멀리 더 멀리 담장 넘습니다. 어제 타격 페이스는 멈추지 않습니다. 첫 타석에서의 투런포 제라드 호잉과 함께 케이티가 기선제압에 성공합니다.
좋은 투구 패턴을 보이고 있었던 손주영 투수였었는데 박경수 호잉 타자를 상대로 지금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투구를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 큰 장타를 허용하고 말았네요.
네.
투볼 원 스트라이크, 호잉 선수가 자신 있게 본인의 스윙을 다한 것이 결국 가장 먼 곳으로 타구를 날려버렸습니다.
결국 성적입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네. 어, 잘 맞았는데요.
오른쪽으로 갑니다. 갑니다. 타구 넘어갑니다. 제라드 호잉. 호잉의 솔로 홈런. 케이티 위즈가 홈런으로 응수하면서 점수 다시 이 대 이 동점. 케이티 위즈 제라드 호잉입니다.
야, 좋은 타이밍에 예, 좋은 스윙을 지금 만들어냈어요.
네.
타석의 호잉 칠 번 타자 잡아당겼습니다. 오른쪽 담장 너머로 갑니다. 호잉의 투런포 시즌 오 홈런. 박경수의 이 루타 이어서 호잉의 투런포까지 케이티가 확실한 육 회로 만들고 있습니다. 이제 점수는 오 대 영입니다.
아, 지금 뭐 비록 육 회지만
멀티히트도 있었고 뭐 못 어.
맞는 공도 있었고요. 호잉의 타구 오른쪽 높게 멀리 아득한 곳에 떨어집니다.
야, 확실한 마무리 펀치라고 보여질 정도로 오늘 호잉 타자의 활약이 아, 눈부십니다.
경기의 쐐기를 박을 수 있는 카운터 펀치 한 방. 제라드 호잉의 솔로포. 이렇게 한 점을 더 마지막까지 도망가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
퍼 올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. 우익수 담장 쪽으로 이동합니다. 담장을 넘깁니다.
솔로 홈런 제라드 호잉 올 시즌 칠 호 홈런입니다.
네. 이제 격차는 석점차.
다섯 경기 연속 안타와 함께 팀에 또 한 점을 얹어놓는 호잉입니다.
케이티 위즈에게는 세 개의 아웃카운트.
이제 점수는 구 대 오입니다.
확실히 타격감이 올라왔어요.
홈런 이후에 오히려 더 아쉬움이 커지는 권동진 선수입니다. 날카로운 타구 또 가나요?
어, 지금도 커요.
또 가나요? 오른쪽입니다. back-to-back 홈런포. 케이티의 추격은 계속됩니다. 이제 격차는 두 점차. 사 대 이. 강백호와 호잉의 back-to-back 홈런.
야, 지금
이 경기는 두 점 차로 갑니다.
경기가 또 이렇게 되네요. 야. <laughs>
삼 타수 이 안타. 초구부터 때렸습니다. 호잉의 타구 우중간 깊숙한 코스 멀리 갑니다.
어,
멀리 갑니다. 넘어갔습니다. 그랜드슬램. 승부의 무게추를 확실하게 자신들 쪽으로 가져오는 케이티 위즈, 그리고 제라드 호잉 이번 시즌 아홉 번째 홈런포.
칠 회 결정적인 한 방이 나왔네요.
그렇습니다.
사실 호잉 타자는 초구서부터 적극적으로 타격을 하는 유형의 타자인데 지금 투수가 유인구 쪽으로 공을 던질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. 결국 초구서부터 카운트로.
타격합니다. 잘 맞아나간 이 타구 센터 쪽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담장 담장 넘었습니다. 추격하는 투런포. 파슨스를 상대로 호잉의 투런포가 터집니다. 올 시즌 이제 두 자릿수 홈런을 완성하는 호잉 선수입니다. 삼 대 이 턱밑까지 추격한 케이티 위즈입니다.
주저 없는 상황에서 이 편한 이 승부를 계속 이 하는 상황.
결국은 주장을 못 해보고 떠난, 떠나네요.
걷어 올렸습니다.
오, 멀리 갑니다.
호잉의 타구가 뻗어갑니다. 쭉 갑니다. 계속 갑니다. 아직도 갑니다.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. 제라드 호잉. 케이티 위즈의 초능력 친구 제라드 호잉의 한 방이 터져나옵니다. 결정적인 한 방, 타점을 올려줄 수 있는 타자 제라드 호잉. 리드의 무게가 묵직하게 더해.
고척 스카이돔 한국 시리즈 사 차전 호잉이 걷어 올렸어요.
아, 네.
우측으로 갑니다.
갔어요. 예.
제라드 호잉 투런 홈런. 스코어는 팔 대 삼. 다시 다섯 점 차로 벌리는 케이티 위즈.
진짜 지금 이 홈런은 트로피가 수은역 가까이 갔네.
케이티 위즈의 첫 통합 우승이 눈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까 배정대가 정수빈의 타구를 잡은 것에 의해서 곧바로 지금 투런 홈런이 나왔기 때문에 아, 뭐 다섯 점 차 김재윤이 남아있다.